예, 시편 일 편 일 절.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행복한 사람에 대해서 성경에서 많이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행복하게 살기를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요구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사람처럼, 마치 하나님이 없는 사람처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매일같이 불평과 원망 가운데 좌절 가운데 사느냐 그 이야기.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 평안을 네게 주노니 내 것을 네게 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은 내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것은 환경이 지나고 시간이 지나면 깨어지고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 주님이 주시는 평안, 깨어지지 아니하는 그 평안, 그것을 누리지 못하면서 사느냐 그 얘기예요. 그래서 스스로 행복을 고백하지 못합니다. 예배드리고 찬양을 드릴 때는 행복한 것 같은데 이 자리를 일어서고 나면은 걱정과 근심이 물밀듯이 밀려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면 행복해질 수 있느냐? 행복의 비결이 무엇이냐? 이거, 이것에 대해서 행복하는 여러분, 우리가 행복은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고 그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으면 행복해질 것 같은데 며칠만 지나봐요. 그 행복은 깨어지고 맙니다. 제가 미스코리아들을 자주자주 볼 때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그곳에서 한 십이 년을 성경 공부를 가르쳤기 때문에. 그분들은 키가 굉장히 커요. 전부 아름다운 것 같아. 그분들하고 살면 행복해질 것 같은데 며칠 지나고 몇 년이 지나면 그 행복은 깨어지고 만다는 사실이에요. 돈이 많으면 행복할 것 같죠. 돈 때문에 싸움박질을 합니다. 고통이 찾아와요. 살아가면서 그 행복이 깨어지기 때문에 고통과 아픔이 더 찾아오는 것을 느끼게 돼요. 돈이 많으면은 우리가 이 땅에서 행복해질 것 같지만 이 세상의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잡았다고 하는 그 순간에 없어지고 마는 신기루와 같은 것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는 행복한 사람이다. 너는 행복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함께 본 말씀에 보면은 복 있는 사람은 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 말씀은 행복한 사람은 이라는 말씀입니다. 행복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세 가지 하나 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는데, 제일 먼저 악인의 꾀를 쫓지 말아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신분이 하나님의 자녀로 바뀌게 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처음 나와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당에 처음 나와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며 처음 나왔다고 할지라도 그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기만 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교회를 오래 다녀도 착한 일을 많이 해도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복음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됨에 신분이 바뀌어진 것을 누리지 못하면 결코 행복해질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누구의 소리를 들어야 되느냐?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살아야 행복한 사람이 되어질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악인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소리가 아닌 다른 소리, 세상의 소리를 듣고 사는 사람, 이 사람이 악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어렵고 힘들어도 도울 힘이 없어도 이제는 이 세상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살 때 우리가 우리의 인생이 얼마 일런지 알 수 없지만 금은 보화가 하나님의 손에 있는 줄로 믿고 이 세상 모든 것이 금도 내 것이요 은도 내 것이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 뜻에 순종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잡고 살아갈 때 행복의 파랑새가 있는 줄로 믿고 그 예수님 부여잡고 하나님의 신분의 권세를 부여잡고 그렇게 행복하다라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